남아있어요?
뽑아주지.
뭐 있긴 해.
방법이 뭐야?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뭐야, 어떻게 먹었어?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드론을 회수하겠어.
야, 너 안으로 들어와.
실드 충전 중. 10초다. 링은 가까워. 친구들.
드론 시점은
일단 놈이 드론 깨지 병신들.
드론을 log off한다.
이거 방탄유리야.
아,
나이스. 망링 싸움을 해야 되는 건데 이러면.
공격받고 있어. 기다려.
아이고 아이고.
쉴드 좀 충전해야 해.
걔 야비하게 발가락 쏘기.
사격 이쪽이다.
실패.
젠장, 여기 적이다. 잠깐만 기다려.
야, 야, 한조 잔다.
실드 충전 중. 이쪽에 적이다.
그래?
이쪽으로 튀어가야겠어. 공격을 이쪽에 남동군이다. 고개 숙여. 적 쉴드를 장전 중.
씨발 우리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옥상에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해제시켜주마.
딱 가렸어 쟤는.
사격당하는 중.
내려왔는데?
옥상이 제일 나은 듯? 여기 내 자리?
여기 핑 탈 수 있어요?
어, 씨발! 아니, 헤드가
놈들이 날 쏘고 있어.
하나 다운.
역장 하나 더 간다.
아니, 한조한테 다 까이는데?
실드 충전할게.
수류탄
애들 내려온다.
우리가 안 싸워줘도 되지 않나? 오는 거만 막아볼까?
아니야.
조심해. 수류탄이다.
아니야.
펩 뭐야, 구라 캐피.
장전 중. 1.3.
왜 어디 갔어요?
그쵸. 처치.
뒤에 뒤에 뒤에.
쉴드를 부쉈어.
야후. 나이스.